담배 피는 거 찍지 말라 그랬잖아. 십몇 분 걸린대. 하여튼간 존나 굶떠 씨발. 아, 돼지 새끼. <laughs> 살 안 빼? 살이야. 인생 어차피 골로 간 거 가는 거지. 왜 자꾸 찍어? 어디가? 그 새끼 저거. 들어가자. 오늘의 주인공
여기 비냉 먹는 사람들도 많은데?
돼지고기 수육 하나 시켰고,
여기 평양냉면에 물냉면 먹어야 되는 거잖아.
물냉면이지.
그럼 물냉면 먹어. 한번 먹어보자고. 여기 리얼이야?
게리얼이지.
아, 그래?
물냉면 4개 해주시는데요. 하나는 파 빼주세요. 저 안 먹어요.
아, 냉면에 파 들어가?
여긴 냉면에 파가 들어가는, 뿌리는 파.
이게 맛있네.
면수가 맛있어?
어.
오늘 반응 괜찮겠는데?
고소하네.
면수가 맛있으면 반응 괜찮을 수 있는데?
약간 숭늉 같은 그런 거 아니야?
면수. 그러니까 육수부터 이런 거야. 그 함흥냉면집 가면 육수 맛있는 거 주잖아. <laughs> 육수 맛있지. 자, 오늘 원타이가 평양냉면 도전합니다. 하드코어 중에 하드코어 의정부 평양면옥에 왔습니다.
장충동이랑 여기랑 어디가 더?
장충동이 좀 더 슴슴한 것 같긴 하던데.
아, 그래?
장충동이 좀 더 슴슴한 것 같긴 해. 장충동이 압구정 평양면옥이랑 같은 집이고.
아니, 장충동에선
예, 하나만 빼주세요.
아예 맛을 못 느꼈어.
이거 한번 먹어 보면 조금 맛이 날 수도 있어.
그냥 생수? 그냥 생수.
여기 이제 필동 을지랑 같은 라인이야. 근데 몰라, 나는
여기 근데 좀 젊은 사람들도 있네.
많지.
나 장충동 갔을 때는 젊은 사람이 거의 없었어.
거기가 좀 원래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
거의 없었어.
우래옥도 다. 근데 젊은 사람들도 요새 많이 먹어.
근데 그때 거기 갈 때는 줄 서서 들어갔거든.
나는 여기를 최애로 좋아하고 얘는 우래옥을 최애로.
국물부터 먹어?
육수부터 한번 딱 먹어봐.
아, 먹어보고.
이거 찍어 먹으면 입이 좀 자극적으로 돼갖고.
이거 한번 먹어봐.
아, 이건 뭐 소고기가 아니라 돼지고기네?
돼지고기 수육이야.
뭐
원창이 싫어할 수도 있어. 고기 뻑뻑하다고.
돼지고기 수육은 보쌈집보다 맛있지 않은데?
<laughs> 난 이게 더 맛있어.
보쌈집이 더 맛있지.
<laughs> 냉면에 넣지 마.
내가 장충동에서 먹을 때는 한번 먹어보고 겨자를 쫙 쳤거든.
치면 안 돼.
너무 맛이 안 나가지고. 고춧가루 쳐서 먹는 사람도 있어?
여기는 고춧가루 나와. 고춧가루 쳐서 나와.
아, 평양냉면에.
응.
와, 내가 평양냉면 다시 먹으러 올 줄이야, 씨. 진짜 와.
성공하잖아. 어제 얘 나랑 훠궈 먹으러 갔었거든. <laughs>
먹어 안 돼.
물어봐, 근데.
그때 먹었던 게 뭐지? 그때 먹었던 게 훠궈 아니야?
마라탕.
마라탕. 뭐 괜찮다 그래갖고 씨발 먹었더니 그것도 죽겠던데?
아니야. 육수부터 쭉 한번 마셔봐. 네, 육수부터 한번 쭉 마셔.
좀 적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육수부터 마시는 거야, 육수부터.
그냥? 안 적고?
육수부터. 어. 그때 네가 먹어봤던 맛인가 먹어봐. 아니지. 맛이 있지.
이거 왜 간 돼 있지?
<laughs> 그렇다니까. 두 번째 먹는 거라 그런 거라니까. 먹어봐.
근데 장충동 것보다 지금 색깔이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먹어보라고. 네가 이걸 처음 먹었어도 근데 그랬을 거야.
이거 간이 와 이상하다.
<laughs> 자르지 마, 자르지 마. 안 자르면.
형 그냥 아, 내가 요즘에 자극적인 거 너무 안 먹어서 그런가?
아니라니까. 먹어봐.
이거 왜 간이 돼 있지?
육수 먹어봐.
아니야, 아예 안 돼 있었어.
<laughs> 아니, 그게 근데 처음에 먹을 땐 그런다니까.
아예. 아, 이거 이상하다.
<laughs> 그지? <laughs> 이상하지? 아, 내가 이걸 느껴지게 해주고 싶었어.
이상하다.
맨날 같이 가자 그런 이유가 이거야.
안 나쁘지?
나쁜데? 이거 면 먹으니까
<laughs>
여기 겨자 쳐도 돼?
어, 이거 겨자랑 식초 다 있잖아.
쳐서 먹어 원래?
어, 난 안 치는데 넌 쳐.
그거는 개인
어,
너무 맛이 안 나는데?
많이 쳐서 먹자.
고춧가루도 쳐. 아, 오늘은 두 번째 도전이니까 고춧가루까지만.
이거 간장인데?
응?
식초가 아니라 간장이잖아.
간장은 만두, 옛날에 만두
아니 뭐야.
고춧가루?
겨자 많이 넣은 것 같아.
나는 안 맞는 것 같아. 이거 <clears throat> 맛이 너무 안 나.
근데 처음 국물 먹었을 때는 확실히 달랐지. 그때보다 처음보다.
맛이 나긴 났어.
어.
그 식은 갈비탕 간 안 한 거.
음, 음,
소금 간 안 한 약간 그런. 근데 면 먹으니까 너무
면이 밍밍하다.
왜냐면 이 무랑 같이 먹어도 무도 싱거워.
음. <laughs>
지금 또 너무 이것저것 많이 놨어. 또 맛도 되게 많이 변형됐어.
음.
여긴 그래도 사람들 표정이 그렇게 밝진 않네. 저 장충동은 다 존나 밝더라고. 넌 입맛에 맞아? 뭐 자부심을 느끼냐? 평양냉면을 먹는 거에? 이게 자부심을 느낄 정도의 맛인가 싶다. 나는. 와,
못 먹어요?
못 먹을 건 아닌데 이걸 나는 돈 주고 왜 먹어야 되나 싶어. 오레옥은 이것보다 좀 진해?
어, 많이 진해. 그 소고기 그 맛 있지. 갈비탕에서 나는 맛. 그 맛이 되게 강해. 여기는 좀 슴슴한 편이야.
아,
아,
아니 다 오레옥이 간이 세단 말을 하더라고.
어, 초보자한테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한 끼도 안 먹었는데.
국물만 먹어. 부대찌개 먹으러 가. <laughs> 완냉. <laughs>
나는 이 완냉 멘트도 꼴보기 싫어. 뭐 10,000원짜리 냉면 먹으면서 이렇게 완냉 막 이거 사진 존나 찍어 올리고 이게.
완뽕 완뽕도 있잖아.
한 번만 더 먹어보자. 1년 정도 있다가.
아까 첫 그 육수 먹었을 때 맛이 나긴 났어. 나긴 나.
그게 두 번째 먹으면 난다니까.
근데
육향이 확 나.
세 번째는 오래오래
면에서도 맛이 느껴져?
은은하게 묻은 맛이 있지.
이 형도 나한테 되게 자극적이라 내가 좋아하는 거야.
<laughs>
닝닝한 관계 별로 안 좋아해, 나. 와. 와.
자, 원타기 평양냉면 실패!
근데 신기하다. 여기는 이렇게 뭐 표정이 밝진 않아. 오버하는 것 같진 않아. 야, 잔잔해.
아니 뭐 먹으면서 항상 먹진 않지.
아니, 장충동은 분위기가 어떠냐면, 와.
<laughs>
아, 이거지. 야, 먹어봐, 먹어봐, 막 이러면서.
분위기가 밝은가 보지.
와.
필동보단
이거 모자란 사람 먹어.
아니 이걸 그렇게 해놓고 먹으래. 아, 싫어.
한번 먹어봐봐. 한번 먹어봐봐.
아, 싫다고.
아, 한번 먹어봐봐.
아.
국물 마셔봐. 겨자 많이 들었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게 못 먹을 맛은 아닌데. <laughs>
먹어봐봐, 먹어봐봐.
너무 많이 넣었어 이거.
한 젓가락 먹어봐봐.
다 들어가 있잖아.
나는 이것도 맛이 안 나. 면에서는.
맛 많이 나는데.
많이 난다고?
신맛도 나. 그러니까 이게 냉면을 자꾸 먹어버릇해서 그런 거라니까. 이제 다시 도전하지 않는 걸로.
안 맞는 걸로 정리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아. 아, 되게 자신이 없어. 또 먹어서 두 번째 맛 느낀다며 보통. 근데 오늘 두 번째잖아.
국물에서 딱 느꼈잖아.
맛이 나긴 했는데
내가 먹었던 게 아닌데 이런 생각은 들었지.
그건 느꼈어.
거기서 세 번째 되면은 좀 그 맛이 더 진하게 나고 계속 진하게 나.
아, 진하게 난다고?
진짜로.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부심을 부리는 거 아니고 면 맛으로 먹는 건 아니야. 육수 맛으로 먹는 거야.
그지? 육수 맛이잖아. 국물 맛으로 먹는 거야, 국물 맛.
그러니까 면하고 국물을 같이 먹어야 더 맛이 난다는 거지.
어, 국물 맛으로 먹는 거야. 어. 그러니까 딴 데 가면 나는 막 이렇게 육수 이렇게 사리 시켜서 국물만 두 번 정도 먹어. 그러니까 면 맛으로 먹는 건 아니야. 국물 맛으로 먹는 건데 그 국물 맛이 다음에 먹으면 더 진하게 나.
근데 면발이 다 달라.
어.
가게마다 좀 굵은 데가 있고 얇은 데가 있고.
자, 너무 노력하지 않는 걸로. <laughs>
나 세네 젓가락 먹었나?
응.
헛배 불러 지금.
가자.
아, 나는 안 되겠다.
62,000원 나왔어.
뭐라고? 와, 돼지갈비 무한리필 가서 먹을 걸.
그러니까.
와. 아니, 평양면도 먹고 이거 먹으니까 존나 자극적이네. 커피에 면 말아갖고 먹고 싶다 그냥. 아, 다음에 2차 방어전을 저기서 한번 해볼까? 마지막 우래옥.
우리 오기.
그리고 우래옥이 안 되면 아예 포기하는 걸로 하고.
<laughs>
왜냐면 거기가 제일 좀 간이 세다는데 거기가 안 되면 내가 볼 땐 답이 없어.
살짝 맛은 났지 오늘. 어, 그게 두 번 먹으면 다르다 그랬잖아.
면에선 아예 안 났고.
어. 근데 면에서는 어디도 잘 안 나. 맛은. 그러니까 취향은 안 맞는 음식인 거야.